기역 깔깔 웃어요.
깔깔 웃어요.
깔깔깔깔깔깔. 니은 냠냠 맛있어요. 냠냠냠냠. 디귿 드르렁 드르렁 코를 골아요. 사라졌어. 코 어떻게 골아? 리을 룰루랄라 흥겨워요. 미음 메롱 약오르지. 비읍 뽕 아이 창피해. 시옷 생글생글 미소를 지어요. 이응 에취 <coughs> 추워요. 지읒 줄줄 눈물이 나요. 눈물 어떻게 할 거야? 눈물이 나요. 치읒 하나 둘 셋 김치 찰칵 해봐. 찰칵. 키읔 콩닥콩닥 가슴이 두근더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. 티읕 투덜투덜 입이 쑥 나왔어요. 피읖 푹푹 찌는 날씨 너무 더워요. 히읗 하하하 신나요. 신나요. 제목은 표정으로 배우는 기역, 니은, 디귿. 표정으로 배우는 기역, 니은, 디귿. 책 읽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어요?
엄청 좋았어요.
엄청 좋았어요. 재밌었어요? 어떤 표정이 제일 재밌어요?
모두 다.
모두 다. 잘 읽었습니다.
끝.